우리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천십사 년도를 이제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부터 시작되어진 우리들의 예배가 이제 오십이 주 내내 하나님 앞에 큰 영광과 감사로 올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은혜를 맛보고 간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가이드 포스트지를 창간한 노만 빈센트 필 박사님이 우리 신자들에게 크게 하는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첫 번째, 크게 생각하라. 두 번째, 크게 행동하라. 세 번째, 크게 믿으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각의 범위가 이제 넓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넓어져야 합니다. 작은 것, 우리의 생각의 범위가 좁지 마시고 넓게 생각하셔서 하나님이 주실 큰 역사들을 기대하며 꿈꾸며 생각하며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이천십사 년 새해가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크게 행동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우리의 행동의 범위를 넓혀야 합니다. 우리만 보지 마시고, 우리 자녀만 보지 마시고, 우리 가정만 보지 마시고, 우리 교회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 세계 열방으로 우리의 시야가 넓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사명들을 완전히 감당하며 나갈 때 우리들을 통하여서, 크게 행동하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세계 열방이 변화되어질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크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 그래서 믿음이 적은 자들라 그랬어요. 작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큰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그러면 큰 믿음을 가지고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주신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그 확신이 무엇으로도 표현되어져야 되는가? 기도를 통하여 표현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큰 확신을 가지고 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세요. 시간, 때를 나타내는 헬라어 단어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크로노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두 단어는 똑같이 때, 시간을 나타내는 건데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그저 순서적인 시간으로 흘러가는 때, 그저 시간이 흘러가는 때. 그래서 여기서 파생되어진 단어가 chronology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연대기. 그러니까 시간의 흐름에 따라, 순서에 따라 그저 이렇게 펼쳐놓은 거.
그런데 이 카이로스라고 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우리 성경에서 하나님의 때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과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정하신 카이로스의 그 시간의 그 갭이 있습니다. 그 사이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것을 무엇으로 메꾸는가? 하나님 주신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기도로 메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바라보고 기도로 메꿔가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새해 첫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셨어요. 이제 에베소 교회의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 오늘 여러분들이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새해 기도의 제목들을 다 작성하셔서 하나님의 단 위에 올려주셨습니다. 이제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더불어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세 가지 이 바울 사도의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에게 선포할 때 우리 이 기도의 제목을 붙들고 일 년 동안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와 기쁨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시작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변함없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이제 이천십사 년 새해에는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속사람을 무엇으로요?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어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어지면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어요. 그 말씀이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중요한 말씀인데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능력 가운데에 우리가 강건하게 되어지면 축복이 있는데 무엇인가? 소망이 넘치게 되어진다.
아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소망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 안에 소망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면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기쁨, 또 뭐예요? 평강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진짜 복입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기쁨, 하나님 주신 평강, 이거 누리는 것이 진짜 복이에요.
아멘.
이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어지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속사람이 있으면 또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겉사람.
예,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도다.
아멘.
여러분, 겉사람은요, 시간이 흘러가면 후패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새해에 작정을 하고 헬스클럽에서 열심히 뛰어도 시간이 흘러가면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겉사람에 치중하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외모, 눈으로 보이는 돈, 황금 만능주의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겉사람은 후패되게 될지라도 우리의 속은 날마다 새롭도다. 여러분, 날마다 새로워지는 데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기쁨을 누리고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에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다 같이 시작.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것은 역시 우선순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될 때 우리의 육신도 잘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혼에 관심을 갖고 포인트를 맞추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가르쳐주신 말씀 가운데 그 말씀 제가 지난 송구영 시부터 드렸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개별적인 것에 여러분 포인트를 맞추지 마시고 가장 중점적인 것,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 나라의 기쁨, 하나님 나라의 평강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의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려지는 은혜가 새해에 넘쳐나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에서도요, 어떤 기관에서 연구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일상적인 삶을 <clears throat> 일곱 배 더 기쁜 삶을 살아가려면 여러분 방법이 있더라고요. 취미생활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 우리가 살면서 맛보지 않았던 취미생활을 새롭게 갖거나 또 한 가지 좋은 책, 독서를 통하여서 누리게 되는 기쁨이요 일곱 배가 더 커진대요. 근데 칠십 배가 더 커지는 방법이 있대요. 그것은 언어래, 언어. 그러니까 내가 늘 모국어로 사용하고 있는 언어 외에 다른 나라의 언어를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도 적용이 되죠. 언어를 이렇게 충분히 습득하게 되면 칠십 배의 기쁨을 누린대요. 제가 그 이야기를 칼럼에서 보면서 여러분 칠백 배 기쁨을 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이 날마다 강건하게 되어지면, 평강을 누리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게 되면 칠백 배나 기쁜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일 년 내내 여러분의 기도 제목 위에 이 기도 제목을 덧붙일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시고 저희들의 삶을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다 같이 시작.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아멘.
누가 내 마음에 계세요?
주님께서.
어디에 나와 있어요? 오늘 본문 십칠 절 초반절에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 같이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변함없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 말씀은요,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 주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아멘.
그러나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돈이 자기 삶의 주인이 되어져 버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세상의 명예가, 이 세상의 부귀가, 또 자기의 자존심이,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이 주인이 되어져 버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항상 내 마음에 계시기를 원하는 마음은요, 주님이 변함없는 나의 삶의 통치자, 주관자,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요, 한 사람이 주인이 나오죠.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다 같이 시작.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아멘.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주시든지 아니면 세상에 지금 대표가 뭐예요? 뭐로 지금 표현했어요? 재물이, 돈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새해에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이것을 분명히 얘기해 줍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다 같이 시작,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요한일서 이 장 오 절에 누구든지, 요한 사도가 계속해서 말, 말씀하시는 거죠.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줄을 알게 되는 증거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아멘.
말씀을 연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나의 손과 발을 움직이게 하실 수 있도록.
아멘.
그래서 제가 새해에 여러분에게 누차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 봄이 되어지면 말씀 훈련, 제자 훈련, 우리 샘물교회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도록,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도록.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기도의 제목과 같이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아멘.
올 한 해 주님이 우리 삶에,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면 그 주인의 능력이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 펼쳐지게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에 어디에 있습니까? 십칠 절 후반부에 보시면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진다는 것은 견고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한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계속해서 우리 본문의 십팔 절 십구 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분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기도하노라. 그런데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처음에는 알아야 돼요. 먼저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배움을 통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알고 그 넓이, 길이, 높이, 깊이. 여러분, 얼마나 이 하나님의 사랑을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히 넓고 무한히 높고 깊고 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고 깨닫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는 것에만 멈춰지는 분들이 있어요. 뭐 성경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알기는 해요. 그런데 아는 것에서 멈춰지지 말고 깨닫는 것까지 진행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깨달으면 변화가 시작되어집니다.
아멘.
깨달으면 변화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귀한 사랑을 알고 깨닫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충만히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히 채워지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가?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다 같이 시작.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것이 있대요. 그 예비하신 것은 뭐예요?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한 것, 한 번도 보지 못하고 한 번도 듣지 못한 크신 일을 우리에게 펼쳐 주실 것입니다.
아멘.
어떠한 사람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케 되어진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인간의 사랑을 받는 사람도요, 부모의 사랑을 받는 자녀도, 이 세상 권력자의 사랑을 받는 사람도 잘 되어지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온 만물의 주관자, 소유자 되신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경고케 되어진 사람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일, 한 번도 듣지, 듣지 못했던 일. 여러분, 가끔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케 되어진 사람들은요, 한 번도 보지도 못하고 한 번도 듣지도 못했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아멘.
네가 알지 못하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크고 비밀한 일들이 하나님 사랑의 견고함 가운데 세워진 저희들을 통하여서 반드시 간증되어지는 한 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올 한 해 내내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기도 생활 가운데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뭐라고요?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고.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너무 겉사람에 치우치지 마세요. 겉사람은 어차피 시간이 흘러가면 후패되어진다고 분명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갈수록 우리 속사람이 강건케 되어질 때 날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주님이 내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아멘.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마리아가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나의 주인, 나는 그의 종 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뭐라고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습니다. 최고의 사랑, 그 어떤 것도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견고케 되어진 사람들은요, 이제 올 일 년 내내 눈으로 보지 못했던 것들, 귀로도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간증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